Dear passengers, welcome to Bohol.
스쿠버 다이빙이 취미인 남편을 위해 전 세계 바다를 함께 누비겠습니다.
해피헤일리,
지금은 새벽 네 시입니다. 이제 공항으로 갈 준비를 끝냈어요. 공항으로 떠나볼게요. 공항에서 봐요. 안녕.
안녕.
<laughs>
해피헤일리.
지금 공항 주차장에 도착을 해가지고 차를 발렛을 맡기고 육 일 동안 장기 주차를 하기 때문에 하루에 구천 원씩 주차 비용이 나가요. 그리고 이제 공항 발렛되는 카드가 있어가지고 원래 발렛비가 이만 원인데 저희는 무료로 발렛을 할 수가 있어요. 사용하시는 카드 잘 확인하셔가지고 서비스 꼭 받으세요. 네, 오빠가 모든 짐을 다 들고 듬직하게 아주 앞으로 향해 나가고 있어요. 아주 듬직해. 오빠 할 수 있어? 헉, 잘하네.
유학을 십 년 했는데 제가 아마추어같이 저걸 밀 것 같아요?
<laughs> 잘하네. 지금 시간이 다섯 시예요. 일곱 시 반 비행기여가지고 시간은 꽤 여유로워요.
아, 아 좋아. 걔네가 자야 되는데.
밴디. 이제 진짜 갑니다, 여러분.
진짜 진짜 이제 갈 거죠?
진짜 갑니다, 여러분. 어, 좋아?
아, 아니 안 좋아. 지금 힘들어 죽 힘들어 죽을 것 같아.
드디어 출발을 합니다, 여러분.
아, 그래? 저렇게 멀어?
엄청 멀지.
지금 팡라오 도-, 공항에 도착을 했어요. 안녕하세요. 지금 저희 다이빙 센터 관계자를 만나가지고 이제 차를 타고 다이빙 센터로 바로 이동을 해요. 거기서 이제 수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다시 호텔로 데려다 주십니다.
사모님들이 여기 다 여기.
Oh my god. 저희 트럭에 타야 되나 봐요. 오픈카에 타게 되었습니다. 필리핀 오픈카. My god.
Holy shit.
트럭 뒷자리는 또 처음이야.
해피헤일리.
다이빙 샵은 오빠가 비교해가지고 여기로 진행한 거거든요.
배가 큰 비율을 차지한 거죠, 지금.
네, 서비스를 받죠.
음.
금액을 공개하기. 네, 수중 카메라도 다 갖고 와가지고.
아,
이 여기 온다고 카메라를 샀어요.
사셨어요?
그 수중 장비를 샀어요.
어떤 거 사셨어요?
저는 원래 삼육공 쓰다가 삼육공은 갖고 왔고, 그리고 이, 이거 마크 원 housing pack 샀거든요.
아, 오.
원래는 하우징까지는 생각 안 했었는데 갖고 있던 카메라 다 정리하고 이제 이걸로, 네.
아, 이걸 이제 하나로 밀면서 하우징까지.
그리고 지금까지 갔던 logbook을 폐기하고 다시, 다시 쓰려고, 와이프랑 새로 쓰려고.
필기하셨다고? 왜, 왜, 왜? 새 logbook에 같이 처음부터 시작하려고.
네. 그래서 기록이 없어요. <laughs> 웨이트 왜 쳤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. 네.
아,
꼬리로 탁 치는데 꽤 좋아서 돈이 엄청 세요. 오늘
아, 오늘
먹겠습니다.
자, 여름에 오셨던 손님들은 다 빠졌고.
와우. 이건 뭐예요? 햄?
햄.
옛날 소세지.
있잖아요.
네.
귀엽다 그랬는데.
뭐 먹고 싶다 하면 저 혼자 이렇게 차 타고 가서 서귀포 자갈치 시장 아니 뭐지 어디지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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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달아.
노량진 노량진 수산시장 혼자 차 타고 가가지고.
아, 서울에 계세요?
네, 서울에 용산에
우리 집에서 먹는 거랑 너무 다른데?
음, 차원이 달라.
이제 국민권익위원회 거기에서 이제 컴플레인 건 거예요.
진짜로. 와.
너희는 그 시설에서 에어컨 쐬면서 일하는데
그러면 내일 아침 일찍 뵙잖아요. 점심을 먹나요?
그죠. 배에서
아, 배에서 먹어요?
아저씨가 한국에서 휴가를 많이
잘 나오겠네.
도시락처럼.
컴플레인을 그래가지고
도시락 날 때 메뉴가 맨날 달라져.
아, 좋은데요.
국방부에서 알겠다.
<laughs> 라면 안 사오셔도 되겠다. 한식을 하루에 한 번씩 먹는데.
해피헤일리.
이게 저희가 오늘 입을 다이빙 수트고요. 여기는 귀여운 친구 모아나입니다. 안녕. 지금 이제 수영장으로 간 다음에 오늘 바다도 들어간다고 해요, 여러분. 저는 지금 수영장에서 교육을 끝내고 이제 오빠랑 함께 바다로 나가서 오늘 수영장에서 한 거를 다시 복습을 한다고 해요. 지금 시간이 지금 네 시거든요? 아마 그것까지 다 하면은 저녁 먹을 시간이 되지 않을까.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끝날 줄 알았지만 생각보다 되게 긴 코스를 함께하고 있어요. 여러분, 쉽지 않네요.
쉽지 않아요? 이 수영장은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보게 될 모습이고요. 다신 여긴 오진 않아요. 이제 바다로만 나갈 거기 때문이죠.
해피헤일리.
고기 넣으세요. 빼세요. 엎드린 상태에서는.
여기가 뭔가 비치인가 보다.
엄마, 재밌어?
응?
해피헤일리.
Uh, sir, uh, let me repeat your order, sir, okay?
오케이. 오만 원 정도 나왔구나. 오만 원 정도 나왔어요.
Okay.
내 계획엔 룸서비스가 없었는데 원래 먹고 싶은데 잔뜩 찾았는데 아 컨디션이 안 되겠어.
음, 첫날이랑 힘들지?
음. 난 체력만 힘든 게 아니니까
음,
정신적으로도 유연해야 되니까.
음.
몸.